6월 달에 머리도 식힐 겸 괴산에 있는 산막이 옛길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이 산막이 옛길을 혼자 배낭을 메고 천천히 자연을 구경하면서 걸어가던 중에 눈에 확 띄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조그만 다리를 건너가는데 밑에 수많은 동전들이 있는 겁니다. 저 동전이 무엇일까 보니까 사람들이 동전을 던지면서 소원을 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전을 던지면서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딸 잘 되게 해주세요. 올해도 만사형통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동전을 던진 곳이 있더라고요. 싹 건져오면 좋았겠는데 건져오지는 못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면 제일 먼저 우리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사람들을 찾아가서 내가 지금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데 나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사람이 도와주지 못하게 되면 자연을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황당을 찾는 사람들도 있고 또 큰 고목을 찾는 사람들도 있고 바위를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나 혼자 해결하지 못할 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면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필요도 없을 것이고 자연에게 찾아가가지고 도움을 요청하지도 아니할 겁니다. 그런데 내가 도저히 해결하지 못하기에 우리는 사람을 찾아가기도 하고 자연을 찾아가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121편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시편 기자는 그의 삶 속에서 나를 도와주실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신앙 고백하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왜인가 하면 이 시편 기자는 지금까지 삶을 살아오면서 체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시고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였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도움자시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체험적인 신앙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여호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그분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기도하면서 믿음의 길로 걸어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체험적인 신앙이 있을 때에 이렇게 우리의 도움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믿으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보면 성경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에서 해결되었던 부분에 관하여서 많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사자굴 속에서 무사히 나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홍해 바다가 놓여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홍해 바다가 열리는 놀라운 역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다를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가장 첫 번째 큰 관문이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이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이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고자 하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결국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의 놀라우신 은혜를 힘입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만 도와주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115편 9절에서 11절까지 이렇게 그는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삶을 살아가면 여호와 하나님이 도움이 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확실한 신앙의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 가지고만 도저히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도 이야기하기를 잠언 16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마음의 계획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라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잠언 16장 9절의 말씀에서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가 인생을 살고 내가 무엇을 하는 것 같아도 알고 보면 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그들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121편의 말씀에서는 아주 자세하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는지에 관하여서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은 도우심의 근원이 되신다 라고 이렇게 1절과 2절에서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는 가만히 생각하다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 어떻게 태어났을까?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보지 아니하셨습니까? 내가 어떻게 이 땅에 태어났을까? 여러분들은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엄청나게 대단한 분들이에요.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정말 확률로 보아도 엄청난 경쟁력을 뚫고 이 땅에 태어난 거예요. 이렇게 태어난 우리들이 혹시 이러한 생각은 하지 아니하셨습니까? 나는 누구에게서 태어났는가? 물어보나 마나 엄마 아빠에서 태어났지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예수님처럼 동정녀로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예수님 한 분 외에는 한 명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엄마 아빠를 통하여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혹시 의심하는 분들 계십니까? 그것을 의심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의심하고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도움을 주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우리의 도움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이 시편 기자는 확실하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하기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의 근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도우심의 근원이라고 하는 고백을 이 시편 기자가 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하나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만이 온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고백을 3절과 4절에서 이 시편 기자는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실족이라고 하는 이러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실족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람모트라고 하는 이러한 단어입니다. 람모트. 이 람모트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흔들리다, 비틀거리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다리를 다치거나 몸이 불편하게 되면 우리는 도우미가 필요합니다. 도우미가 필요해요. 또 여러분들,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가만히 보니까 요즘 자가용 한 대씩 꼭 끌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앞에도 자가용이 참 많습니다. 끌고 다니는 자가용. 그것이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왜 여러분들 힘들 때 그것을 끌고 다니십니까? 그것을 붙잡고 인하여서 흔들리는 것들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비틀거리던 것들이 비틀거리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것을 잡고 다니는 겁니다.
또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 옆에서 누가 이렇게 부축해 주잖아요. 왜 부축해 줍니까? 바로 흔들리지 않고 비틀거리지 않고 걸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하여서 바로 옆에서 부축을 해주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축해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비틀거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비틀거리며 흔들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아니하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이 2022년도 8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가 뒤를 뒤돌아보면 2022년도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비틀거릴 수밖에 없었고 흔들릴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 분이 누구이신가 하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붙들고 인도하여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되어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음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편에서 그늘이 되셔서 보호하신다. 낮에 해와 밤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고백을 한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것을 이 시편 기자는 생각하였던 것 같아요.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참으로 낮에는 햇빛이 엄청나게 뜨겁고 밤에는 쌀쌀한 바람이 불고 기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이 시편 기자가 그때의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삶을 살게 된 것은 하나님의 전적으로 보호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광야에서 40년 동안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셨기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때도 하나님께서 낮의 해와 밤의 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듯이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환난을 면케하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7절에서 그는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환난이 없으면 좋을 텐데 왜 그렇게 많은 환난이 우리의 삶 속에 있는지요? 그런데 환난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그 환난으로 인하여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 더욱더 우리에게는 큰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보면 우리 성도님들 못 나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보니까 저에게 전화 오신 분들도 몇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남편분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못 나오겠습니다. 본인이 코로나로 인하여 못 나오겠습니다. 아직 잠복기간이라서 못 나오겠습니다. 뭐 해가지고 저한테 전화 오신 분이 한 세네 분 정도 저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누구나 다 어려움을 겪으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아니, 그 문제를 떠나서 가정사 작은 문제 하나하나도 우리가 겪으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잘 극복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셨는데도 풍랑이 일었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계시면 풍랑이 일지 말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계시는데도 풍랑이 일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풍랑이 문제가 아니라 그 풍랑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이신가 하면 예수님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풍랑 같은 환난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명쾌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작은 파도를 만났을 때 그것이 무서움으로 인하여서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지 말고, 이것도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고 이것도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고 모든 것들 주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기자가 그가 고백하였던 것들이 바로 하나님, 나도 수많은 환난을 당하였습니다. 골리앗과 같은 사람이 내 앞에 놓일 때도 있었지만 골리앗과 같은 사람도 물맷돌로 해결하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내가 양떼를 거느릴 때에도 저 들짐승으로 인하여서 나에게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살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서 신앙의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환난을 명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뒤안길을 한번 뒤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뒤돌아보면 정말 내가 해결하지 못할 부분들을 하나님이 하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생각하기를 우연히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었다라고 하는 생각은 우리가 가지지 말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우리는 앞으로의 우리의 환난도 이 모든 것들을 명쾌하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실 줄 믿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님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거일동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키신다라고 하는 뜻은 수호하다, 경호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대통령이 어디를 가면 수많은 경호원들이 함께 갑니다. 왜 갈까요? 대통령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천군천사로 불러 진쳐 보호하시면서 지켜주시는 놀라우신 은혜, 그것을 우리에게 베푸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이 시편기자는 아주 뜻깊은 고백을 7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영혼까지도 지켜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우리의 육신만 보호받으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사람이 지켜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영혼은 저 우상들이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 분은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주 이 시편 121편은 단순하면서도 정말 우리에게 큰 의미를 가져다주는 귀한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의 보호자의 근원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 환난을 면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도 지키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시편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시편기자의 고백만 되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을 하잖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천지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영원 무궁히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릴까? 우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영혼까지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 하나님 바라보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혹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로 모든 것들이 해결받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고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습니까? 이 모든 문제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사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 있습니까? 주님께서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우리 직산읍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